임대 아파트라면 과거 공공임대 LH 느낌의 소외된 주택이라는 인상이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민간 임대, 대단지 1군 브랜드들이 대거 진입하고 있어 그냥 우리가 흔히 아는 신축 새집의 생활이 더 떠오르는 추세입니다. 물론 공공임대에 비해 비용이 더 들어가지만 8년 이상의 장기 거주가 가능하고 좋은 주거환경이라는 점은 분명히 플러스이고요. 특히나 요즘 부동산 분위기가 그래서 일부러 내 집 마련을 미루는 분들도 많고 장기간 맘 편히 거주할 수 있는 임대주택을 찾는 분들도 많은데요. 오늘 임대 아파트는 인천에서 즉시 입주 가능한 1군 브랜드 동인천역 파크 푸르지오입니다. 무려 2600세대에 달하는 48층 매머드 대단지인데요. 일부 세대들에 한해 선착순 추가 임차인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개요만 딱 알려드리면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누구나 입주 가능합니다. 워낙 평수도 다양하고 임차 조건도 여러가지라서 가장 많이 찾는 20평대와 30평대를 기준으로 금액 체크하겠습니다. 20평대의 경우 보증금 1억 내외, 월 임대료 50만원 내외고요. 30평대의 경우 보증금 1억 6천 내외, 월 임대료 60만원 내외입니다. 당연히 보증금이 높으면 임대료가 낮아지고 보증금이 낮으면 임대료가 올라가는 조건이고요. 이런 부분들은 모델하우스에 오셔서 직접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경우의 수로 따지자면 몇천 개의 입주 방법이 있으니까요. 요점은 간단합니다. 현재 주변 시세에 비해 합리적인 비용으로 8년간 장기 거주할 집을 마련할 수 있고 계약 갱신 시에도 5% 이내의 상승률이 적용됩니다. 취득세와 재산세 등 세금 필요 없고 청약 통장은 그대로 살려둘 수 있는 물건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좋은 건 신혼부부나 청년, 무주택자의 경우 대출 조건 우대로 인해 최대 80% 대출과 이율 3% 정도로 초기 비용을 마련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동인천역 파크 푸르지오는 수도권 1호선 동인천역 5분 초역세권이며 인천대로, 경인고속도로, 수도권 제2 외곽순환 고속도로로 사통팔달 연결되는데요. 바로 앞에 송림초와 병설 유치원이 있으며 동산중, 동산고, 아여고 등 다양한 학교가 반경 1km 이내에 다수 위치합니다. 또한 송현근린공원, 화도진공원, 자유공원, 배다리공원 등을 걸어서 갈 수 있고 수봉산도 가까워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이 가능한데요. 무엇보다 일부 가구의 경우 확 트인 바다 조망도 가능합니다.
생활 인프라도 풍부한데요. 송현시장, 중앙시장, 현대시장 등 전통시장이 인근에 있고 홈플러스, 이마트, 이마트 트레이더스 등 대형마트는 차량으로 10분 이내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동인천 길병원, 인하대 부속병원, 인천백병원 등 의료시설도 인접해 있고요. 사실 인천 구도심에 세워진 준공완료 아파트이기에 인프라는 따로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 기준 임차인 추가 모집 세대가 많지 않아서 허무하게 바로 끝나버릴 수도 있는 현장인데요. 만약 내가 장기간 마음 편하게 거주할 집 한 채 브랜드 아파트 대단지의 새 집을 찾는다면 어쩌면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 합니다. 궁금한 부분 연락주세요.